벌떼 몰러 나간다. 안녕하세요. 사랑담꿀입니다. 저는 설악산 자락인 청대산에서 매년 사랑과 정성으로 벌을 키워서 자연 숙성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연 숙성꿀 중에서도 눈으로 확인 가능한 벌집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게요. 벌집꿀은 만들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어, 꽃이 중간에 져버리면 벌집만 짓다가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벌집꿀을 생산하는 이유는 벌집꿀의 효능이 아주 좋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벌집꿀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꿀벌은 벌집을 어떻게 만들까요? 일벌들이 배 마디에서 밀랍 조각을 만듭니다. 일벌들이 꿀을 한 육백 그램 정도 먹으면 밀랍을 한 백 그램 정도 만듭니다. 벌집을 튼튼하게 하고 병균이 없게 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프로폴리스를 섞어서 벌집을 만듭니다. 시중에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 일반 꿀은 꽃꿀이 들어오고 나서 이, 삼 일 만에 채밀한 꿀입니다. 꿀이 너무 묽어서 판매할 수가 없으니까 커다란 통에 넣고 열을 가해서 만든 꿀입니다. 벌집꿀은 꽃에서 가져온 꽃꿀을 겨울에 두고 먹으려고 날갯짓과 마찰열을 이용하고 먹고 뱃속에서 어느 정도 소화되면 다시 뱉기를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뼈나 치아 조직을 튼튼히 하고 혈관 신축성을 높이는 노화방지 호르몬과 면역력과 세포를 재생시키는 파로틴 등 육천여 가지 항산화 물질이 꿀이, 꿀에 섞이게 됩니다. 또 각종 효소나 미네랄, 비타민, 꽃가루, 프로폴리스 등을 섞어서 숙성을 시킨 후에 밀랍으로 뚜껑을 덮습니다. 지금 꿀벌들이 벌집 속에 머리를 쳐박고 하는 일이 그런 일입니다. 이렇게 뚜껑을 씌운 요 하얀 거 밀랍을 제거하고 채밀한 꿀을 숙성꿀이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저렇게 하나하나 포장된 거를 그냥 보면 벌집꿀이에요.
현대인들은 인스턴트 식품과 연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씹는 횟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나이가 들면 움직임도 줄어들고 신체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됩니다. 벌집꿀을 밥 먹고 나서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천천히 오래오래 씹어 먹으면 침이 많이 나와서 소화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래 씹으면 밀랍만 남는데요. 밀랍은 껌의 원료로도 사용됩니다. 씹는 질감이 껌보다 더 부드럽고 좋습니다. 의사분들이 우리 몸의 만병의 원인이 활성산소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꿀벌들이 꿀을 만드는 과정에서 항산화 성분이 많이 생기는데, 항산화라는 말은 활성산소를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십오 세까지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큰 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숙성꿀을, 벌집꿀을 먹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벌집꿀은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숙성꿀이에요. 저는 두 가지 정도의 패턴의 벌집꿀을 만들고 있어요. 첫째는 건강을 중요시하는 어르신들을 위한 벌집꿀인데요. 위의 영상처럼 벌집 기초가 없이 꿀벌들이 백 퍼센트 벌집을 만드는 건데요. 식감이 부드럽고요. 아주 좋습니다. 벌집 기초가 없기 때문에 벌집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생산비가 좀 더 들어갑니다. 둘째는 젊은 층이 좋아할 만한 세련되고 예쁜 모양의 벌집꿀을 만들고 있습니다. 벌집 바탕이 단단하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 시도하는 하트 모양의 벌집꿀은 달달한 사랑 고백할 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벌집꿀 만드는데 핵심은 아주 두 가지 정도인데요. 저처럼 벌집 바탕을 천연 밀랍을 녹여서 만들었냐 하고요. 저는 요런 벌집을 녹여서 직접 벌집 바탕을 만듭니다. 두 번째는 벌집을 미리 만들지 않고 꽃에서 꿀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벌집을 만듭니다. 그래야 좋은 벌집꿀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